이곳은 가마골 캠핑장입니다. 여기는 담양, 담양과 순창 그 경계에 있고요. 담양의 가마골 생태공원 입구에 있는 캠핑장입니다. 음, 샤워장도 있고 닭장, 샤워장, 닭장. 우리 와이프가, 아, 여기는 시원합니다. 바람이 산속에 있어서 시원해요. 텐트들이 많네요. 텐트들이 많아요. 음, 카라반들, 카라반. 음, 요, 여기는 아, 놀이터, 수영장, 수영장도 있네요. 수영장. 여기도 공간이 넓네. 농구, 그네, 덤블링. 어, 괜찮네요. 그죠? 저에도 텐트존 있네요. 텐트존, 샤워부스. 저쪽이 계곡 같네요. 와, 물도 깨끗하네. 음, 재밌겠다. 재밌겠어요. Interesting. Fun. Fun. 아이들 데리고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fun. 여기 물이 저기 있네요. 물은 저기 있는데 바람이 참 시원해요.